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이동 중. 송신바람. 명령 입력. 칼라소스. 명령 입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날 활용해라. 내가 돌아왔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알았다. 이소라. 사칼라타스. 내가 필요한가? 실행 중. 사칼라타스. 사칼라타스. 실행 중. 록타이. 알았다. 사칼라타스.
업그레이드 완료.
필요한가? 사칼라타스. 송신바람. 사칼라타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입력. 복수를 위하여. 명령 대기 중. 사칼라타스. 명령 입력. 송신바람. 복수를 위하여. 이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입력.
제라시굴이다.
날 활용해라. 럭타이. 복수를 위하여. 이동 중. 이소라. 생중. 나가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라시굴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르마 그리들이라. 좋다. 뭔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라시굴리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르마 제라시굴이다. 그리들이라. 뭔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라시굴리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르마 아이어를 위하여 기다렸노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들이라. 네르마 아이어를 위하여. 뭔가 제라시굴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가 제라시굴이다. 아이어를 위하여. 네르마 뭔가 제라시굴이다. 기다렸노라. 네르마 기다렸노라. 네라시굴리오. 제라시굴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다. 그리들이라. 기다렸노라. 제라시굴이다. 뭔가 좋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다. 뭔가 아이어를 위하여. 좋다. 그리들이라. 제라시굴이다. 네르마 좋다. 그리들이라. 기다렸노라. 네라시굴리오. 뭔가 아이어를 위하여. 제라시굴이다. 기다렸노라. 그리 되리라. 아이어를 위하여. 네라시쿨리오. 그리 되리라. 기다렸노라. 아이어를 위하여. 그리 되리라. 네라시쿨리오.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네마. 뭔가. 네마. 기다렸노라. 제라시굴이다. 아이어를 위하여. 좋다. 그리 되리라. 뭔가. 기다렸노라. 좋다. 네라시쿨리오. 뭔가 아이어를 위하여. 네라시쿨리오. 뭔가 네마. 기다렸노라. 뭔가. 뭔가. 뭔가 기다렸노라. 네라시쿨리오. 기다렸노라. 제라시굴이다.
제라시굴이다. 뭔가 네라시굴리오. 아이어를 위하여. 제라시굴이다. 네마 그리 되리라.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시굴이다. 뭔가 좋다. 그리 되리라. 좋다. 제라시굴이다. 아이어를 위하여. 좋다. 그리 되리라. 네라시굴리오. 뭔가 좋다. 네마. 네라시굴리오. 아이어를 위하여. 좋다. 네라시굴리오. 기다렸노라. 네라시굴리오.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기다렸노라. 네마. 그리 되리라. 뭔가 네라시굴리오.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네마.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네마. 좋다. 그리 되리라. 네마. 그리 되리라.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네마. 그리 되리라. 좋다. 그리 되리라. 좋다. 그리 되리라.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그리 되리라. 아이어를 위하여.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그리 되리라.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네마. 좋다. 네마. 그리 되리라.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네르마, 그리 되리라. 뭔가, 네르마. 네라시쿨리오. 제라시쿨리다. 뭔가. 기다렸노라. 네라시쿨리오. 아이어를 위하여. 네라시쿨리오. 네라시쿨리오. 네르마. 아이어를 위하여. 네르마. 제라시쿨리다. 아이어를 위하여. 기다렸노라. 그리 되리라. 좋다. 그리 되리라. 좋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네라시쿨리오. 네르마. 그리 되리라. 기다렸노라. 네르마. 제라시쿨리다. 제라시쿨리다. 뭔가. 기다렸노라. 기다렸노라. 좋다. 제라시쿨리다. 좋다. 네라시쿨리오. 기다렸노라. 뭔가. 제라시쿨리다. 기다렸노라. 네라시쿨리오. 네르마. 그리 되리라. 아이어를 위하여. 기다렸노라. 뭔가. 좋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다렸노라. 네라시쿨리오. 뭔가. 네르마. 그리 되리라. 아이어를 위하여. 네르마. 아이어를 위하여. 네르마. 그리 되리라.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네르마, 그리 되리라. 네르마, 그리 되리라. 네르마, 그리 되리라. 아이어를 위하여. 네라스쿨리오. 네르마, 아이어를 위하여. 네르마, 그리 되리라. 네르마, 그리 되리라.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기다렸노라. 뭔가, 뭔가. 네라스쿨리오. 기다렸노라. 네르마, 그리 되리라. 아이어를 위하여. 그리 되리라. 아이어를 위하여. 네르마, 뭔가 기다렸노라. 제라시구리다. 뭔가 그리 되리라. 제라시구리다. 네라스쿨리오. 좋다. 기다렸노라. 네르마, 그리 되리라. 뭔가. 제라시구리다. 기다렸노라. 기다렸노라. 네르마, 그리 되리라. 네르마, 네라스쿨리오. 아이어를 위하여. 그리 되리라. 아이어를 위하여. 네르마, 기다렸노라. 뭔가, 뭔가 기다렸노라. 그리 되리라. 뭔가. 네라스쿨리오. 네르마, 그리 되리라. 제라시구리다. 아이어를 위하여. 그리 되리라.